이제 삼 장이죠. 철도 서비스 향상 등입니다. 자, 이십육 조 내용입니다. 철도 서비스의 품질 평가가 나오죠. 자, 철도 서비스 품질 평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것이고요. 공공운이 증진, 철도 서비스 이용자 권익보호죠. 자, 사업자가 제공하는 철도 서비스에 대해서 적정한 철도 서비스 기준을 정하고 그에 따라 철도 사업자가 제공하는 철도 서비스 품질을 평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품질 평가는 우리 부령 시행규칙의 내용에 따라서 이 년마다 나오는데요. 일단 시행규칙은 우리 시험범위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품질평가는 뭐 참고로 이 년마다 품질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신 이제 자, 우리 서비스 기준이나 품질평가 항목 절차 등이죠. 필요한 사항은 부령으로 정합니다. 자, 이 대목도 여러분, 우리 철도 서비스의 품질평가가 나오면 부령으로 정한다. 이게 맞고요. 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러면 틀린 것이 되겠죠. 그래서 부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제 평가 결과에 관련된 공표 내용은 우리 대통령 시행령에 나와 있죠. 자, 보게 되면 시행령 십일 조 내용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자, 서비스 품질 평가라면 그 결과죠. 결과를 공표를 하는데 공표 내용이죠. 자, 공표 사항에는 다음의 사항을 포함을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평가 지표별 평가 결과가 포함이 돼야 될 것이고, 또 품질 향상도죠. 또 사업자별 평가 순위입니다. 자, 그리고 기타 국장이 인정한 사항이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품질 평가를 하고 나서 그 품질 평가의 결과를 공표해야 되는데 공표 내용에는 결과라든가 향상도, 순위, 자, 이런 것을 포함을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또 시행령 십일 조 이 항을 보게 되면 자, 품질 평가 결과가 우수한 철도 사업자 및 그 소속 종사자입니다. 자, 예산 범위 안에서 포상 등 지원 시책을 시행할 수 있다. 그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법 이십칠 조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평가 결과 공표 활용이 나오죠. 자, 일반 국토교통부 장관은 서비스 품질 평가하게 되면 자, 대통령령을 정하는 바 방금 봤죠? 그, 거기에 따라서 신문 등 대중매체에서 공표를 하여야 한다. 이 대목을 하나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표는 그 평가 결과에 관해서 일반적 공표를 할 수 있다. 이러면 틀린 것이 돼요. 공표는 하여야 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아울러서 그 결과에 따라서 사업 개선 명령 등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라고 봐두시면 됩니다.
자, 법 이십팔 조입니다. 자, 우수철도 서비스 인정이 나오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이고요. 자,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자, 공정거래위원회하고 협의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 국토교통부 공정거래위원회 협의해 가지고 철도 사업자 간의 경쟁을 제한하지 아니하는 범위입니다. 그래서 사업자 간의 경쟁을 제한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자, 질적 향상을 촉진하기 위하여 우수철도 서비스에 대해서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 우수철도 서비스 인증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할 것이고 공정거래위원회하고 협의입니다. 여기도 일종의 기획, 우리 기재부 장관, 기획재정부 장관과 협의하면 틀린 것이 되고요. 공정거래위원회하고 협의해가지고 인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인증을 받은 철도 사업자입니다. 자, 사업자는 인증 내용을 나타내는 표지, 즉 우수 서비스 마크죠. 자, 우수 서비스 마크를 철도 차량 또는 역시설 또는 철도 용품 등에 붙이거나 홍보할 수 있다. 우수 서비스 마크를 홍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삼 항에는 인증을 받은 자가 아니면 그 우수 서비스 마크라든가 유사 표지를 일종의 부착, 붙이거나 홍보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근데 인증을 받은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수 서비스 마크를 막 활용해서 그것을 도용해 가지고 사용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것을 위반 시에는, 위반 시에는 우리 형벌정에 나옵니다만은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부과 대상이 된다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또 우수철도 서비스 인증 절차나 인증 기준, 또 서비스 마크, 사후 관리죠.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합니다. 이 대목도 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면 틀린 지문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잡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또 한 가지 이십구 조죠. 평가 업무 등의 위탁이 나옵니다. 자, 국토교통부 장관은 그러니까 효율적인 철도 서비스 품질 평가 체제 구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관계 전문기관 등입니다. 자, 조사평가 연구 등의 업무, 또 인증에 필요한 심사 업무를 위탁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자료 요청이 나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위탁받은 자죠.
자, 서비스 평가 등 할 때 철도 사업자에게 관련 자료 또는 의견을 요구하거나 서비스에 대한 실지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자료 의견을 요구하거나 실지 조사를 할 수 있다. 또 자료 의견 제출을 요구받은 관련 철도 사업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이에 따라야 한다고 나와 있죠. 예, 자료 등의 요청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삼십일 조입니다. 자, 공동활용이 나오죠. 자, 철도시설의 공동활용입니다. 자, 이 대목은 자, 공공교통을 목적으로 하는 선로 나와 있죠. 그래서 자, 공공교통을 목적으로 나와 있죠. 자, 선로 또는 다음에 공동사용시설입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자라고 나와 있죠. 여기는 철도 사업자가 그 시설에 공동 활용을 하자고 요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협정을 체결하여 이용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 철도시설 공동 활용을 하게끔 하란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 관리자는 협정을 체결해도 이용할 수 있게 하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그 대상들은 우리 철도시설 등이 자, 철도역이나 역시설 나오죠. 대신 여기는 물류시설, 환승, 편의성을 포함한다고 나옵니다. 또 철도 차량의 정비, 검사, 점검, 보관, 유지관리 위한 시설도 들어갈 것이고, 사고 복구 및 구조 피난을 위한 설비, 또 열차 조성, 분리 등을 위한 시설, 운영의 정보통신 설비 나오죠. 이런 것을 공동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이 조입니다. 회계 구분이 나오죠. 자, 이것도 그러면 정리할 것이 철도 사업자가 철도 사업 외 사업입니다. 경영을 하는 경우죠. 밑에 철도 사업에 관한 회계하고 아울러서 철도 사업 외 사업에 관한 회계입니다. 이것을 구분해서 격리를 해야 됩니다. 이 대목도 구분인데 통합하여 이렇게 넣으면 틀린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회계를 구분해서 정리를 해라 라는 의미죠. 자, 또 한 가지. 이 항은 철도 사업자는 철도 운영의 효율이라든가 회계처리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자, 불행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철도 사업의 종류별, 노선별로 회계를 구분하여 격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철도 사업의 종류별 또 노선별이죠. 회계를 구분해라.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삼 조는 벌칙 적용 시 공무원 의제가 나와 있죠. 자, 위탁 업무에 종사하는 관계 전문기관 등 임원, 직원이죠. 자, 형법상 우리 공무원 범죄거든요. 공무원에 해당되는 그 범죄들입니다. 뭐 우리가 수뢰죄 같은 거, 뇌물 받고 이런 거 있죠. 자, 공무원 범죄인데 그걸 적용할 때는 공무원으로 의지하겠다, 본다, 간주죠. 어, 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 우리 철도 서비스 향상 등에 관한 것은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